제삼십육 회 대통령기 전국 남녀 양궁대회가 십오일 오후 광주국제양궁장에서 화려한 개막식을 갖고 육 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. 이날 개막식에는 윤장현 광주시장과 장희국 광주시 교육감, 김기찬 대한양궁협회 부회장, 김광화 광주시 양궁협회장을 비롯 전국 시도 양궁협회 관계자와 선수 등 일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대한양궁협회가 주최하고 광주시 양궁협회와 광주매일신문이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남녀 고등부, 대학부, 일반부로 나뉘어 경기가 진행되며 전국의 궁사 구백여 명이 참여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룹니다. 광주시청 앞 광장에서 십구일과 이십일 펼쳐지는 결승전은 에스비에스 스포츠를 통해 전국에 생중계되며 광주매일신문과 광주매일티비도 인터넷 방송을 통해 생중계할 예정입니다. 지난해에 이어 광주에서 이 년 연속 개최되는 대통령기 양궁대회는 전국 최고의 권위와 명성을 자랑하며 첨단 시설 갖춘 광주 국제양궁장에서 개최되는 만큼 신기록 등 다양한 기록이 양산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